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다 같이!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쿵쿵 자, 여러분, 우리 신나게 놀아봅시다. Family nine music. 잘한다, 잘한다. Family nine music. 아, 좋아. Family nine music. 아, 신난다. 자, 음악 빨라집니다. 다 같이 일어나세요, 여러분. 일어나서 우리 다 같이 신나게 놀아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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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형, 그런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
그래? 야, 고맙다.
그런 걸 많이 해줘요.
알았어.
이런 게 참 나 하고 싶은데 안 돼요 이게.
그럼 내가 밑에 거 할게.
너는 왜 소리를 안 지르냐?
계속 질렀어.
더 목소리 안 들려.
분위기 좀 띄워.
예?
아, 좀 질러.
더 지르고 더 해.
아, 잘해.
자, 자 가봅시다.
아,
이거 해봐.
뭘? 나도 돼.
아, 좋아.
좋았어, 그렇지. 자, Family nine music.
Music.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로 할 겁니다. 앵콜.
보세요. 술의 기원. 아, 술의 기원 지겨워.
술의 기원, 미아 파밀리아, 라임라이트.
라임라이트.
근데 우린 거의 예상하고 있죠.
뭘 부를 것 같아요?
아마 라임라이트를 할 거라는 거. 자, 바로 갑시다.
아니, 안 내면 지는데 이건 안 져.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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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진짜 못해.
왜 이렇게 못해?
세계에서 제일 못해 이거.
Limelight 무대 위를 비추는
진짜 쓸쓸해 보여.
눈이 부신 조명빛.
Limelight 눈이 부신 조명빛
눈이 부신 스텔라.
스텔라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fe, life, my Italian wife.
My life, my Italian wife, love of my life, my Stella.
Moonlight. 칠흑 같은 밤에.
Moonlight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솔로 봉산탈출. 얼쑤 자라 자라 얼쑤.
잘 어울려.
아, 봉산탈출 2주자예요.
알지, 알지.
아, 고맙습니다. 서양과 동양의 만남.
맨하튼의 작은 골목 아니구나.
아, 이거 진짜.
여기다.
맨하튼의 작은 골목 잠들지 않는 아폴로니아, 우리들의 무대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잠들지 않는 아폴로니아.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스텔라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melight, my Italian wife, love of my life, my Stella. Love of my life, my
Love of my life.
Stella. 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